안녕하세요, 초록배 여러분.
안녕하세요. 저도 반갑습니다.
<laughs> 오늘은 저희 초록배 교수님을 모셨어요. 건양대학교에서 치유 선교학과로 역임 중이신 우리 조남희 교수님 모시고 이야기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반갑습니다. 초록배 식구들.
<laughs> 오늘 너무 이쁘게 하고 오셔가지고 저 깜짝 놀랐잖아요.
네, 신경 조금 썼습니다.
<laughs> 제가 알기로는 우리 교수님이심에도 불구하고 블로그 활동을 엄청 열심히 하시는 걸로 알고 있어요.
네, 제가 은퇴를 준비하면서 은퇴를 금퇴로 만들기 위해서 금퇴.
네. 아, 금태. <laughs> 금태.
치유 프로그램을 하나 운영하는데 그것을 홍보하기 위해서는 밴드도 해야 된다 그래가지고 1년 전에 밴드 시작해가지고 네.
음. 음. 요즘 밴드 한물 갔는데.
됐고 이제 블로그를 시작한 거예요.
<laughs> 네.
블로그 시작해가지고 이제 3개월 만에 네, 엄청 발전하고 있습니다.
음. 음. 네, 그래서 블로그에서 조이라는 부캐로 활동을 하고 계세요. 이 금퇴라는 뜻이 어떤 뜻일까요?
보통 은퇴를 하면은 은퇴하고서 쉬는 거를 상상을 하시는데 은에서 다시 금으로 상승하는 제2의 인생을 은에서 금으로 가느니까 도약을 의미하는 거죠.
음. 음. 네. 아, 도약을 의미해서. 그래서 혹시 조이라는 부캐도 거기에서 나온 걸까요?
조이라는 부캐는요, 제가 상담 시작하면서 1998년부터 공부 시작하면서 2000년쯤에 집단 상담 갔을 때 저희들이 별칭을 정하는 시간이 있었어요.
네. 네. 음. 음. 네.
그래서 제가 그때 별칭을 기쁨이라는 우리 단어를 좀 국제시대에 맞게 네, 조이라고 JOY라고 정했는데 JOY의 뜻이 있습니다.
네. 국제시대에 맞게. 오. 네.
오늘 떠주시겠어요? J부터.
J
Jesus, 예수님의 기쁨.
O
Others, 이웃의 기쁨이 되고 Y는 저 자신이에요.
Y Y.
내가 나를 기쁘게 하는 사람.
오, 그래서 조이.
네, 네네.
오.
최근에 블로그하면서 조이가 너무 여러분들이 많이 활용을 하고 계셔서 네네.
네, 조이라는 부캐가 되게 많더라고요.
그래서 거기에 제 생일 천사 10월 4일이거든요.
아, 하물며 생신도 천사세요?
그래서 네네.
아,
그래서 조이 천사로 붙였더니 사람들이 되게 좋다고 반응이 아주 좋아요.
오, 네, 좋은 것 같아요.
그래서 조이 천사가 되었습니다.
조이 천사로 활동을 하시는데 어려움은 없으신가요?
그것이 요즘 신세대잖아요.
네, 블로그 활동이 쉽진 않은데.
네, 저는 신세대를 넘어서 50세대도 넘어서 지금 60세대도 70세대로 가는데
<laughs>
나한테 재미있는 일은 무엇인가라고 했을 때 그 소통하는 걸 너무 좋아하는 거예요.
네. 대화.
대화.
음.
대화는 블로그, SNS, 카톡이나 이런 것들 소통하고 이런 것들이 저한테 제가 좋아하는 일이라서 지금 요즘 뭐 물 만난 고기처럼 신바람이 나 있습니다.
네. 네. 오. 와, 그 이웃자 수가 굉장히 높으신 걸로 알고 있는데 몇 명 정도 되세요?
지금 한 3,600분 정도 블로그 시작 100일 좀 지나서 3,600 정도가 이웃으로 들어와 있고요.
오.
그다음에 좋아요 한 150개 이상. 제가 댓글 글쓰기를 아주 정성껏 쓰는 편이에요.
아, 마음을 담아서.
네네, 마음을 담아서 진정성 있게 글을 쓰다 보니까 사람들이 제 댓글을 보고 그 댓글에 반해서 아마 오지 않을까.
네. 네. 아, 블로그 하시면 진심으로 댓글을 쓰십시오. <laughs> 그래.
진정성 있는 댓글 쓰기.
진정성 있는 댓글을 쓰셔야 이웃자 수가 늡니다. 아셨죠? <laughs> 교수님으로 역임하신 지가 얼마나 되셨어요?
지금 건양대학교에서만 17년이고 내년 2월에 이제 내년 2월까지만 하고 3월에 정년퇴직을 앞두고 있는 거죠.
아, 치유 선교학과는 어떤 걸 주로 이제 종교적인 부분이 있는 건가요?
네, 크리스찬들이 주로 오시고 목사님이나 평신도 지도자들이 오시는데요.
네.
저희가 총체적인 치유 프로그램 해가지고 의학적인 부분 우리 건양대 의대가 있으니까 저는 심리 상담을 담당하고요.
네. 네.
신학은 신학을 담당하시는 목사님이나 교수님들이 계시고 환경은 환경적 그래가지고 총체적으로 종합 치유하는 치유 사역자를 양성하는 가르치는 그런 학과입니다.
음, 음, 음. 교수가 되려면 이거 해야 된다. 이렇게 설명해 주실 거 있으실까요?
네, 일단 대한민국 사회 전 세계적으로 그렇고요. 제가 도구라는 단어하고 장비가 필요하다.
네.
우리 학문이 아무리 빼어나다 하더라도 어떤 석사학위나 박사학위 같은 도구나 장비가 필요한데 저는 42살에 늦깎이로 시작을 했어요.
네. 네. 그러면 42살에 학교를 들어가신 거예요?
공부를. 네네네.
입학?
대학원을 입학을 하고, 그 다음에 8년간 공부를 해서, 네, 대학원만 8년간 공부를 해서 50살에 박사학위를 땄으니까,
대학원을? 아, 네. 대학원만? 저는 42살에 대학원을 가시려고 시도하고 실천하신 모습이 너무 귀감이 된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네.
보통의 마흔의 나이에는 아, 내가 마흔이나 먹었는데 이제 뭘 할 수 있겠어 이렇게 좌절하고 아, 나 뭐 해 먹고 사냐 이렇게 이런 우울 모드로 다들 변환하는 시기이기도 하거든요. 근데 새롭게 도약을 하신 거잖아요.
네, 중년의 시기였고, 그때 그 계기가 제가 공부를 하려고 계획했던 것이 아니고, 저희 아들이 고등학교 2학년 때 학교 폭력에 노출되면서 상대방 아이가 그 가해자가 찌른 칼 흉기에 다치는 사건이 발생을 해요.
네. 네. 자제분이 칼에 찔리셨다고?
네. 정말 지금 다시 생각해도 끔찍한 사건인데요. 제가 우울증도 오고, 네, 제 안에는 분노도 발견되고 여러 가지들 때문에 제가 치유받기 위해서 제가 우울로부터 벗어나기 위한 방법으로 공부를 선택했던 거예요.
당연히 그렇게 미라클 가족 세우기라고 운영을 하고 계시는 걸로 알고 있는데 이건 무슨 프로그램인가요?
제 전공이 정신분석 가족 상담이에요.
네.
근데 정신분석 가족 상담 중에 가족 세우기 기법이라고.
가족을 세운다?
네네. 그것이 버트 헬링거 선생님이, 독일 버트 헬링거 선생님이 창시하신 그 기법이 있는데, 제가 그 기법을 2003년도에 만나서, 네, 20년 전에 만나서 꾸준히 그 기법으로 나 자신을 치유받고 또 이웃들을 치유하는 방법으로 도구로 사용했는데,
네. 20년 전이네요? 네. 네. 그 기술 요법이네요, 어떻게 보면.
그렇죠. 가족 상담인데 주로 한 사람의 개인 무의식, 여기서 개인 무의식이라고 하면 우리가 엄마 뱃속에서부터 지금까지 경험한 모든 것들이 우리들이 의식하지 않으나 우리들의 무의식이 창고에 쌓여있는 것을 개인 무의식이라고 하고요.
네. 네. 네.
그래서 칼 융이 말한 집단 무의식은 우리가 경험하지 않았는데 우리 부모님이 경험하신, 예를 들어 저는 1957년생이니까 한국 전쟁 이후에 태어난 사람이지만 우리 부모님이 경험한 한국 전쟁 트라우마 이런 것들이 저희들한테 다 내려오는 것을, 그것을 집단 무의식이라고 하는데, 가족 세우기 기법은 개인 무의식과 집단 무의식을 탐구해서 그 치유를 하는 그런 프로그램이기도 합니다.
네. 그러네요. 네. 아, 그쵸, 그쵸. 아, 네. 네. 아, 그러면 이렇게 모여서 같이 하는 그룹 코칭 같은 이런 느낌이라고 말씀하신 거죠?
네네, 10명 이상, 10명 이상 정도 모여서 하는 집단 치유 프로그램이죠.
아, 음,
보통 10분 정도가 함께 모여서 한 3시간?
꽤 오래 하네요.
네네, 3시간 정도 하고 또 그 다음날도 3시간 정도 해서 1박 2일 프로그램이 지금 현재 진행되고 있죠.
아, 1박 2일이에요? 아, 모임 장소는 어떻게 돼요?
지금 제가 사는 지역이 대전이에요.
어,
대전 계룡 스파텔이라는 호텔을 빌려서 둘째 주 토요일, 일요일에 매달 1박 2일로 프로그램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아, 매달? 네. 아, 그럼 비용은요? 비용은 얼마예요?
아, 예. 처음부터 제 기도 제목이 제가 가진 달란트, 상담할 수 있는 이 재능을 가지고 봉사를 하고 싶었기 때문에 그래서 미라클 가족 세우기도 처음에 시작할 때는 20만 원 지금도 받고 있습니다.
음, 음. 아, 음.
매월 10,000원씩 후원, 평생 후원해 내시면 5만 원만 내실 수 있으니까 사실 1박 2일 집단 상담하시면서 5만 원 내신다는 거는 엄청난 특혜죠.
아, 후원금을? 오, 음. 5만 원에 그럼 밥도?
식사는 본인들이. 네네.
<laughs> 저 먹는 거에 왜 이렇게 저 집착하죠?
숙박. 네.
<laughs> 그러면은 이 미라클 가족 세우기는 어떻게 신청을 할 수가 있는 건가요?
밴드 미라클 가족 세우기의 공간을 통해서 거기에 선착순 마감으로 10명에서 15분이고, 그다음에 호텔이라는 것은 숙박에 제한이 한계가 있잖아요.
음. 아, 네.
그래서 5명, 6명 숙박 마감을 합니다. 그래서 빨리 제 밴드에 가입하셔서 신청을 해주시면은
아, 밴드 블로그로 신청할 수 있는 방법은 없을까요?
블로그에도 일단 시작했습니다. 광고를.
어,
네네.
미라클 가족 세우기를 통해서 후기들이 막 많이 나올 거잖아요.
그렇죠. 네.
네, 그런 후기들 한번 이야기 해주실 수 있으실까요?
여러 가지 효과가 있어요. 그래서 미라클 가족 세우기는 먼저 제 자신을 세우면서 우리 가족들을 세우는데 어떻게 진행이 되는가 하면 인도자인 제가 있고요.
네.
그 다음에 의뢰인, 우리가 내담자라는 클라이언트가 있으시고요.
의뢰인. 그쵸, 그쵸, 그쵸.
클라이언트가, 내담자가 어떤 사연을 얘기하면은 그 사연을 재현해 줄 대역들이 참석자들 중에서 임의로. 그래서 상담 현장에서 오면은 저희들이 제일 감동적인 게 동감이라는 단어거든요.
네, 동감.
해피제이가 어떤 사연을 얘기하는데 해피제이 되어보기 했더니 그 마음을 다 알겠다라고 하는 것들이 대역들의 모습을 통해서.
아, 보여지는.
그래서 네네. 그래서 처음에는 버지니아 사티어 여사의 가족 조각극이라는 데서 출발을 했어요. 그래서 사티어 여사는 가족들을 의뢰인 본인이 조각을 하는 거예요.
아, 네.
예를 들어서 당신 남편의 모습을 조각을 세워라 이렇게.
어,
그래서 조각을 세워서 남편의 조각, 아내의 조각, 아이들의 조각을 세워놨어요.
네.
그래서 그 조각들에게 감정을 물어보는 거예요. 그렇게 조각으로 섰을 때 느낌이 어떤지 감정을 물어봤었는데 어느 날 그 조각들이 스스로 막 움직이기 시작하는 거예요.
아, 음, 어,
그게 이제 버트 헬링거 선생님의 가족 세우기 기법으로 발전을 하게 된 거죠.
아.
그래서 지금도 그 놀라운 현상학에는 현장에 참석해본 사람들만
이걸 정말 이렇게 대화로는 이게 돼?
알 수 있는.
이런 생각을 좀 하게 되시죠. 그쵸? 근데 이게 된다고 하시니까, 그리고 이걸 놀라운 경험을 하신 분들이 각지에서 막 찾아오시니까.
네네.
네.
이미 학문적으로는 다 증명이 됐고요.
이거,
그래서 우리나라에서도 지금 근 한 20여 년 정도
음. 그러면 우리 미라클 가족 세우기 하시는 분들도 다 각자의 개개인의 문제가 있을 거 아니에요. 그쵸? 저희 초록배 식구들도 분명히 각자의 어려움이 있으실 텐데, 이런 어려움이 있을 때 이거를 어떻게 이걸 이겨내면 좋은지, 내 마인드 컨트롤을 어떻게 하면 좋은지 우리 교수님께서 메시지를 하나 전해주시는 건 어떨까요?
세상에서 우리 사람들이 살아서 숨을 쉬는 한 항상 인생의 주제들이 있어요. 그래서 인생에 여러 가지 주제가 있는데 예를 들어 관계라는 주제가 있을 때 그 관계가 아무런 문제가 없으면 그거 주제예요. 근데 그것이 내가 경험하고 갈등이 생겼을 때는 내 문제가, 그 주제가 문제가 되는 거죠.
네, 그쵸.
그래서 이 세상에는 문제가 존재한다.
모든 문제가 존재한다.
네네. 그리고 문제가 존재하면 시끄럽다, 소리가 난다, 여러 가지 불협화음이 있다.
그쵸, 맞죠.
저는 제일 중요한 관점은 나는 이 세상 모든 사람은 치유가 필요한 존재라고 생각합니다.
네.
물론 제 자신 지금도 오늘도.
네.
왜냐하면 지금 전혀 오늘 그 문제가 없이 이렇게 살다가 부모님이 더 건강이 악화가 되시면 그것이 저한테 심각한 문제로 발생하는 거예요.
그쵸, 그쵸, 그쵸.
네네. 그리고 이제 오늘 저희 부부 사이가 엄청 좋아요.
네.
근데 갈등이 생겨가지고 부부 갈등이 생겨 부부 싸움을 한다면 그것이 또한 문제, 부부 갈등이라는 중요한 문제죠.
네. 그쵸. 너무 속상하잖아요. 네.
다시 정리해서 말씀드리면, 아, 세상에는 문제가 존재하는구나 라고, 그 다음에 그 문제를 내가 해결해야 되겠다는 의지, 자유의지, 의지가 필요하고, 그렇게 의지가 필요해서 먼저 저는 제가 쓰는 구호가 있습니다. 발견이 치유다. 내가 문제가 있다는 거를, 우리 집에 부부 갈등이 있구나, 우리 자녀 갈등, 우리 모자 갈등이 있구나, 내가 상처가 있구나, 내가 치유가 필요한 존재라는 걸 인식하는 것부터 출발이 시작하고요.
음, 음? 그쵸, 그쵸. 음,
그 다음에 셀프로 자가치유 얼마든지 하실 수 있는데, 근데 저 같은 경우는 그때 이제 저희 아들 고등학교 때 학교 폭력 사건이 일어났을 때 증상이 좀 심했어요.
네.
첫째, 불면증이 왔고요.
어디? 아, 교수님께서?
네네, 잠을 못 자서 고생했고, 그 다음에 자다가 또 뻘떡 일어나서 제가, 근데 제 남편이 이제 크리스찬 교회를 다니다 보니까 대전 지역에서 치유하는 목사님한테 저를 데리고 간 거예요.
음, 음, 네. 아,
목사님이 같이 함께 공부를 해보자 라고 해서 98년도부터 저 치유를 위하여 상담 공부를 시작한 것이 계기였으니까 그때 발견한 거죠.
어, 음, 아,
내가 우울하구나, 그다음 내 안에도 분노가 있구나 라는 것을 발견하고 나서, 그래서 치유에 몰두를 해서 지금도 마찬가지입니다.
아,
저는 지금도 가족세우기 인도자지만 제가 치유받고자 하는 그런 모든 이슈를 같이 제 의뢰인들과 같이 함께 제 이슈도 치유받는 시간을 갖습니다.
음, 음. 어, 그러면 정말 이 조력자의 힘으로 극복을 하신 케이스이시네요.
네.
그 역시 조력자는 필요해요. 네, 여러분, 옆에 있는 사람 조력자가 되어 주십시오.